반갑습니다. 시청자 행님 누님들, 밥도둑 권씨입니다. 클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와이프랑 오랜만에 연애할 때로 돌아가서 데이트다운 데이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찾아왔습니다. 해운대 해리단길에 위치한 규카츠 맛집 소연옥이라는 집이고요. 맛집답게 점심 이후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웨이팅이 열 팀 이상 있었습니다. 캐치 테이블로 웨이팅 가능하니 참고 부탁드리고요. 배고파서 쓰러질 때쯤 입장했습니다. 먼저 귀여운 스마일 종이컵에 물 한 잔 따라줘서 먹었고요. 가게 내부는 테이블이 약 여섯 개 정도 있었습니다. 자리에 앉아서 메뉴를 보려고 하는데 메뉴판은 따로 없고 테이블에 부착된 키오스크로 메뉴를 볼 수 있었습니다. 메뉴는 간단하게 살치살 규카츠 정식과 연어덮밥 정식, 그리고 비프 멘치카츠 정식으로 구성되어 있었고요. 규카츠는 소고기에 빵가루 옷을 입혀 튀긴 음식이고 말하자면 돈가스의 소고기 버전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규카츠 먹으러 왔으니 와이프는 살치살 규카츠 기본 정식과 저는 점보 사이즈 정식으로 주문했습니다. 우동도 같이 나온다고 하니 점심 든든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기대를 했습니다. 테이블에는 고기를 구울 수 있는 미니 화롯대가 있었고요. 안에는 고체 연료가 들어가 있었습니다. 먼저 고체 연료에 불을 켜주시고요. 불판이 뜨거워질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주문한 음식들이 나왔습니다. 이 가게는 처음 와봐서 직원분이 설명 간단히 해주셨고요. 고기는 살치살로 구성되어 있고요. 당일 작업해온 고기인 만큼 신선하다고 합니다. 불판에 약 오 초에서 십 초 정도가량 구운 뒤 먹으면 된다고 하네요. 살치살 비주얼 고마 미쳐 붙습니다. 육즙이 풍부한 살치살은 살살 녹는 식감이 기대가 됩니다. 기본찬으로는 샐러드, 깍두기 정도 간단하게 나옵니다. 흰 쌀밥 위에는 일본 조미료인 후리가케가 뿌려져 나왔네요. 참깨 흑임자 드레싱으로 된 샐러드는 고소한 맛이 일품이었고요. 고기가 물릴 때쯤 먹으니 입안이 고소하고 느끼함을 잘 잡아줬습니다. 사이드로 나온 우동입니다. 양은 작지만 추운 날 따끈한 우동 한 그릇에 몸이 녹아버릴 것 같았고요. 국물 한 모금 해보겠습니다. 맛은 굉장히 깊고 진한 맛이었고요. 식전 입맛을 돋구기에 충분했습니다. 우동면은 쫄깃쫄깃했고 탱글한 식감이 재밌었습니다. 화로가 충분히 열을 받았을 때쯤 버터 조금 올려다 줍니다. 버터의 고소한 향이 코끝을 자극시켜주고요. 준비된 살치살 한 점 화로대로 살짝 올려다 줍니다. 지글지글 식욕을 자극시키는 굽는 소리 듣고 오시겠습니다.
걔처럼 막 뛰어. 겁나 그냥 일반 검사하다가 옛날에 연애를
살치살은 소의 윗등심살 앞부분에 붙어있는 살로 마블링은 소고기 부위 중 가장 좋고 육즙도 풍부하기 때문에 구워 먹으면 입에서 살살 녹는 것 같은 식감을 가져다 줍니다. 와사비 살짝 올려다가 매콤한 돈가스 소스를 찍어서 한 점 해보겠습니다. 부드러운 식감과 쫄깃한 식감이 공존해가 맛있었습니다. 이번에도 버터를 살짝 올려다 줍니다. 버터에 고기를 구워 먹으니 풍미가 더 깊어지고 고소한 육향이 올라와서 좋았습니다. 불판이 제법 달궈졌기 때문에 살치살이 금방 익었습니다. 소고기는 굽기에 따라서 맛이 천차만별인데요. 직접 굽기를 조절해서 먹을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번엔 소고기와 제일 잘 어울리는 소금을 살짝 찍어 먹어봤습니다. 저는 와사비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여기 와사비는 그리 맵지도 않고 적당한 맵기를 가진 와사비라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역시 소고기는 소금에 찍어 먹는 게 제맛입니다. 엄청 큰 규카츠 한 점 해보겠습니다. 선홍빛 고기 빛깔이 제 마음을 훔쳐갔는데요. 제 마음이 뺏기기 전에 얼른 불판에 구워주겠습니다. 양파도 살짝 구워주려고 고기 위에 같이 올렸습니다. 고소한 버터가 빠지면 섭섭하니까 같이 올려주겠습니다. 큼직한 고기인 만큼 식감이 엄청 기대됐는데요. 얼른 한 점 해보겠습니다. 이번엔 무슨 소스를 찍어 먹을까 고민을 하다가 고민할 필요 없이 소금으로 가버렸습니다. 와사비 듬뿍 잡아다가 올려주고 양파와 같이 한입 해봤습니다. 양파의 식감과 고기의 쫄깃함이 잘 어울렸고 맛있었습니다. 이번엔 달콤한 소스 맛도 궁금해서 찍어 먹어보려고 합니다. 소스는 총 두 가지로 나왔고 매콤 소스, 달콤 소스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달콤 소스도 고기와 궁합이 잘 어울렸고 달짝지근한 맛이 고기의 느끼함을 잘 잡아줬습니다. 초밥으로 먹어도 맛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양파는 불판 위에 고기와 같이 구워 먹는 게 맛있었고요. 매콤한 돈가스 소스를 곁들여 먹어봤습니다. 마무리는 역시 매콤한 소스를 곁들여 느끼한 맛을 꽉 잡아주는 게 좋았습니다. 오늘의 밥도둑 해운대 해리단길에 위치한 소연옥이라는 규카츠 집에 다녀왔는데요. 가게가 협소하고 웨이팅이 많은 단점이 있지만 tabling 해놓고 기다릴 수 있어서 좋았고요. 소고기를 당일 도축해서 굉장히 신선하고 맛있게 잘 먹었고요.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시면 방문하셔서 규카츠 맛 한번 보시길 바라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